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입니다. 지금 저 버튼 누르지 마세요 하는데 그때 벌써 시작해버렸어요.
버튼 누르기 놀이야 이거?
버튼 누르지 마세요 제발요.
아하, 버튼 누르면 끝나는 거야?
어, 됐다.
누가 버튼을 누르는 거야?
버튼 눌러.
아, 누가 눌렀어? 누르면 어떻게 돼?
안녕하세요. 위험한 건 나올 수도 있고 안 위험한 것도 나올 수 있어요.
뭐 피해 다녀야 돼?
어떻게 불나? 어.
불이다. 어, 수화기, 수화기, 수화기 들고 빨리.
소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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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
수화기 들고 너. 아, 수화기 들고 빨리 가서 꺼.
내가 제 우에 제 우에 소화기 있어요.
꺼버려, 꺼. 피, 올려. 어, 근데 어떻게 눌, 어떻게 사용해?
아, 와,
와!
나 죽었어.
<laughs> 우리 딸 죽었네. 아이고.
아, 아, 떨어진다.
와, 다 떨어진다.
왜?
미개나.
죽었다고 한다.
우와.
<laughs>
장난감들 다 떨어져 버렸네. 다 깨져 버렸다, 야.
제가 장난감들이에요?
어, 다 장난감들이 이거.
저 장난감 아니에요.
네가 사람이야?
네, 로블록스 사람이죠.
<laughs> 로블록스 사람. 아, 저 세상에서.
흠, 너무해, 아빠.
어, 아, 미안해.
바빠로 죽어버렸어요.
근데 지금 왜 갇혀있네?
왜냐면 스로 죽어가지고 여기에 갇혀있는 거예요.
어, 천국에 온 거야? 자, 숫자 다시 떨어진다, 다시.
살려줘.
돈 주죠, 빨리 돈 주소, 돈 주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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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전. 저것도 들고 또 콘,
아, 혜연이, 혜연이 그거, 혜연이, 혜연이 피해와요.
회오리다, 회오리 피하고. 오면 회오리 들어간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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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회오리, 회오리 피해, 피해, 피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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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코인 있다, 코인, 코인 주워야지. 물도 주고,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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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렇지. 배고프니까 목마를 수도 있어.
물이 아니라 디아몬이에요.
아, 디아몽이야, 디아몽.
와, 날아간다.
어. 아, 날아간다.
왜?
와.
<laughs> 왜?
아, 이거 맞박이, 맞박이 됐어. <laughs> 뭐,
대머리 빡빡이 맨드맨드 빡빡이.
뭐, 내 머리 대거라, 뭐, 내 머리 깎아라, 야, 이거.
우와!
우와.
대머리 빡빡이.
한나, 근데 너 어찌 까까손이라 적어놨어? 네가 태어난 곳이야? 까까손이?
네. 근데, 근데 엄마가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엄마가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까까손이라고?
네.
어, 그래.
나 점프 점프하고 가야지. 왜냐면 안 떨어지니까. 내 친구.
왜? 어, 점프!
우와.
다이아몬드 먹고, 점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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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점프! 아! 야, 이제, 봐봐. 이거, 이거, 그거잖아.
왜?
지금, 그, 지, 장난감 블럭.
아, 저 사람이라고요.
어.
로블록스에서. 로블,
근데 왜 다 분리돼? 장난감처럼. 어?
원래
모빌처럼 다, 어?
그러는 게임이에요.
분리되잖아. 단추 올렸지.
우와!
조심해! 머리 숙여!
조심해! 샥!
어, 피했다. 어, 저 친구는 벌써. <laughs>
대머리 빡빡이가 됐잖아.
저거 얼마인데? 네가 누를 거야?
네.
누르면 어떻게 돼?
몰라요. 어, 미치기, 미치기.
코인 먹고.
미치기, 미치기. 아, 던져!
던져.
오, 소리 질러네?
던져!
네가 던지는 거야?
네. 세상은 던져!
십이 초 남았다.
세상은 던져버려!
neuf secondes 남았다. huit secondes. sept, six, cinq, quatre, trois, deux, un, 피닉스.
세상, 세상 던져, 던져! 아, 근데 아무도요.
누가 이겼어? 아무도 안 이긴 거야? 어이야여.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다. 오.
맛있는 바나나. 맛있는 바나나.
누가 울렸지? 버튼 눌리지 말았는데 왜 울러?
우와, 폭탄!
어, 봄이다, 봄! 봄이다!
폭탄! 왜?
와, 봐봐. 내가 그랬잖아. 어?
그때 어떤 사람을 눌렀는데요.
모빌이잖아. 너 모빌 사람이 아니고 모빌처럼 분리돼 버리잖아.
아니에요. 아,
맞지? 네가 맨날 사달라는 모빌이잖아. 어?
살 수 있는 매.
어?
로블록스에서 저 사람이라고요. 로블록스 사람.
아.
네, 로블록스 사람. 와!
어, 뭐야? 엄청 빠르네? 이번에는? 완전 속도전이다.
유후!
속도전. 엄청. La vitesse네. 우와, vitesse augmente.
달려라, 달려라!
우와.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하니.
점프도 엄청난 빨리 한다.
이런 분들, 맞, 근데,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첫 번째, 첫 번째 러브, 어, 그거는 꾹꾹 눌러주시고요. 뭐야.
뭐 첫 번째, 첫 번째 영상 네가 찍었단 말이야?
아, 발디! 발디 선생님이 나 죽였어.
아, 아버지가 찍어줬지. 야, 선생님이야?
발디 선생님!
머리 빠딱. 그, 그.
저 사람이 발디 선생님이에요.
아, 그래? 머리 빡빡인데?
대머리 바빠. 원래,
내 머리 깎아라잖아. 어?
원래 발디 선생님은 대머리 빡빡이에요.
그래? 오유, 뭐, 뭐.
어, 터졌다, 발디가.
야, 내 머리 깎아 선생님 뭐 터져버린 거야?
네. 안녕하세요.
저 선생님은 뭐야?
이거 빨리 가는 거.
아, 스프링이야?
아빠, 제 얼굴이 왜 그래요?
어, 왜 그래? 어, 이상해.
안 돼! 내, 내 모습이 사라졌어. 저 쓰러뜨려주세요! 안 되겠어. 나도 믿어야지. 나 혼자서 떨어져야지.
왜?
잘가! 저 얼굴 원래대로 해야 돼요.
<laughs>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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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야, 봐봐.
저 얼굴을 원, 원래대로 해야 돼요!
아니, 봐봐. 얼- 어, 원상복귀했네, 얼굴.
원래대로 변신.
근데 또 다시 또 바뀌었네?
어, 또 사람이 쓰러졌어. 불쌍한 사람.
저거 다이아몬드 많이 모으면 어떻게 돼?
동을 받아요. 어, 포탄, 포탄!
폭탄, bomb다, bomb. Bomb.
포탄을 피해, 피해. 어, 나 여기에 있으면 좋겠는데?
야, 엄청난 큰 bomb네.
여기에 있어도 되겠네.
너 쪽으로 안 오냐?
<laughs> 예!
예.
이쪽으로 안 오니까 괜찮네.
아, 그쪽으로 안 가? 아,
뚜뚱.
누가 먼저 단추를 올려야 돼? 단추 올리면 끝나는 거야? 부통 올려야지. 부통.
가야지.
부통 올리면 끝나는 거야?
안녕. 오케이.
끝난 거야? 오, 뭐야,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점프해야 돼.
점프해야 돼?
네. 아이, 점프! 아이, 점프! 와, 너무 빨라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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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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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죽었어!
아! 네가, 네가 마지막으로 죽었네. 분해됐네. 어?
저 사람이에요. 로블록스 사람.
아니, 너 블록이잖아.
아니에요. 저 로블록스 사람이라고요. 이런 분들 맞죠? 로블록스 사람.
스프링 다니는데 왜 되게 빨리 안 다니는데?
그쵸? 로블록스 사람이죠, 이거.
어, 저기 올라갈 수 있겠다, 야.
물을, 물을 피해야 된다. 나 여기. <laughs>
아, 가운데가 있어야 돼. 어, 나머지는 다 저기 분해돼 버렸네. 어?
쟤네들 사람이에요, 사람. 말,
폭탄이다. 저기 있다, 폭탄. 아, 폭탄 굴릴 수 있어.
포탄을 벌려라, 얘들아.
어, 여기 동전.
내가 눌러. 이제 내가 눌러요. 얘, 얘 탔어. 얘 불나, 얘 불나.
어, 머리 다 탔어? 뭐, 어, 이거 머리 타면 어떻게.
쟤 불나, 쟤 불나. 어, 어떡해.
수화기, 수화기 찾아, 빨리.
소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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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 어딨어, 소화기.
수화기 없다. 짧다, 저기.
소화기.
야, 수화기 들고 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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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떻게 건데?
눌러야 돼요. 눌러, 빨리, 친구야. 어.
오, 무엇을 올려서 봉투 다 죽어버렸잖아.
네. 멀리. 뛰어! 한 명 날아갔어!
회오리다, 회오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가운데로, 가운데로 들어. 회오리 안으로 들어.
이런 분들 저 쓰러졌어요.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우와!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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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안 떨어져서 다행이다.
분해 안 됐어?
네, 분리, 분리 안 됐는데 전 누워있어요.
분해되면 죽은 거야. 빨리 일어나.
건너렁 슈, 건너렁 슈, 건너렁 슈, 건너,
뭐해? 빨리 일어나, 너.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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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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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어.
어? <laughs> 어?
<laughs> 어, 어떻게 거기.
아빠 왜 그래요? 저,
아니, 너 이제 레이저에, 어, 그 빨간색 레이저잖아. 레이저에 그 분리되면 어떻게 하려고.
아빠 근데 저 안 움직여요.
어?
안 움직여.
아니, 니가 손가락 빼.
우와, 살려줘.
어, 오른쪽 거는.
안 움직여. 어?
방귀 어, 너, 아, 깔려, 야, 깔린다, 깔려, 깔려.
아니요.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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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완전히 분리됐다. 완전히 찌그러졌어.
와, <laughs> 찌구 됐어, 찌구.
찌그러졌다. 어? 그래도 아닌데?
찌구 됐어.
어, 나 됐어.
분리됐는데, 근데 제가 누워있어가지고 분리 안 될 것처럼 생겼는데 제, 제 머리카락은 빡빡이가 됐어요.
어. 어.
빡빡이.
빡빡이야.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빡빡이. 제가 안 웃었어요. 우와! Wait. Wait!
야, 떨어지면서 머리가 먼저 벗겨진다.
네, 당연하죠.
예. 너 가발 썼냐? 너 맞박이었어? 대머리였어?
네. <laughs> 저 빡빡이에요.
오, 이제 알았어.
전 빡빡이입니다, 이놈분들.
오, 벌써 날라가 붙네. 오.
여기 가봐. 안 돼!
야, 빨리 주워, 빨리 주워. 너 가발 주워.
안 돼!
아이, 가발을 안 주면 어떡해.
이놈분들, 로블록스에는 저 대머리입니다.
러블레스는 넌 대머리야.
로블록스에는 예찬은 빡빡이입니다.
어.
파이팅 선생님, 나 파이팅 선생님 싫어. 어쩌, 먼저 어쩌 쉬운 문제 해, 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어쩌, 어려운, 어려운, 어려운 문제, 문제를 줘요.
문제 줘? 어휴, 다행. 어, 그래?
어, 발티. 어, 터졌다.
오. 누르면 어떻게 돼? 너 버튼 눌리지 말라는데 왜 자꾸 눌러? 빨리 불러.
밀어! 밀어라, 얘들아. 나 계속 눌러 있어야지. 아! 오, 예.
밤이다. 어, 이거 떨어질 수 있겠다, 야. 에, 떨어져, 떨어져.
어, 파란색 버튼 어딨지? 파란색 버튼아.
파란색 버튼 찾아야 돼? 불 켜야 되는 거야? 야, 저희들 뭐야?
파란색 버튼아 어딨니?
가운데로 가봐. 그건 자꾸 가상으로 가지 말고 바깥쪽 가지 말고 가운데 쪽에. 그래, 조금. 친구들은 왜 안 찾는데?
찾고 있는 거예요, 쟤네들.
쟤네도 찾는 거야?
어, 여기 있다.
뭔데?
여기를 부, 눌러야 되는 거.
어.
아, 버튼이 여기 했는데 아직 가는 거구나. 이거. 어.
어휴, 이제 저, 이제 사라지는가 보다, 이제.
시작! 돈 맞춰. 점프, 점프. 코인 먹고.
으아!
점프, 점프 아니야. 절대로 안 떨어지지.
아, 그래? 아, 걸어가면 떨어지는 거야?
네. 걸어가면 안 돼요.
아!
나, 나 이긴 거 같은데, 나?
<laughs> 어, 네가 이겼어. 너 혼자밖에 안 남았어.
예.
아, 이게 걸어 뛰어가면 안 되구나. 계속 뛰어야 되네.
Oh, yes! Oh, yes! 이겼어!
오! 레저다. 바깥쪽에 있어, 바깥쪽에.
아, 레이저 싫어!
바깥쪽에, 바깥쪽에. 바깥 코너에 있어야 돼. 바깥 코너.
나,
아니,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뛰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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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뛰어! 뛰어! 그대로서 뛰어. 그대로서 뛰어. 그대로서 뛰어. 뛰지 말고, 뛰지 말고 그냥 홀딱 뛰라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야, 그래도 너가 마지막이다.
네.
어? 잘했네. 어,
참, 어, 얘 얼굴 있었네. 안 보이는데.
아, 그러네.
안 보였었는데 얼굴은 있네. 코인 먹고. 뭐지? 뭐지?
버튼 울리면 뭐가 나오냐?
뭐야? 와.
뭐야? Don't move네. Don't move.
더무브가 뭐예요?
움직이지 말란 뜻이야. Don't move.
아, 아빠 말해줬어야죠.
아, 그, 그, 늦게 나왔는데 어떻게 해? 이거 뭐야?
점프맵.
점프 맵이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야, 저 빨간색은 그거 죽는 거네.
맞아요. 저는 가봤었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시 할 수 있대.
네. 사라지지 말롱. 걸어가고.
어, 그런 걸 걸어갈 수 있대.
어. 쟤는 어렵게 점프 점프하고 갔고.
네가 이겼어?
아니요.
여기가 이긴 거야? 오, 깎아서 이겼네. 뭐라 써있어? I finished the O B and I'm proud이냐? 무슨 뜻이지?
예. 아빠 저 이겼으니까 오에 이겼어요.
어, 이거 뭐야? 집이야? 쓰나미다. 쓰나미 incoming, incoming, 쓰나미 incoming.
쓰나미, 쓰나미,
<gasps> 저기 쓰나미 온다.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쓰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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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미 와. 얘들아 빨리 가. 쟤 멍청하고? 그쵸, 쟤, 쟤 멍청이에요.
어,
쟤 멍청이.
어, 그래? 쓰나미 오는데 빨리 올라가야지.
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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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돈 뭐 나오지?
또 오는 거야? 버튼 올려봐. 또 뭐가 나오나요?
뭐야, 집 있잖아.
빨간 집이래. 어떻게 해야 돼, 저 집을? 아, 집이 폭발하는 거였어. 어, 또 울려.
폭발할지도 몰라서 저 멀리 갔었어요.
회오리다, 회오리, 회오리 났다.
아, 나 혜원이 싫어.
야, 뭐, 또 끝으로 가. 나 떨어지러 가. 와!
우와. 아, 나 멀리 했던 거.
몇 분이야, 몇 분짜리야? 이것도 이십 분짜리네?
아,
사 분밖에 안 남았다, 사 분. 어? 사 분이면 끝나지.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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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끝에 있어야지, 아빠 마음대로.
그렇지.
나 제 끝에 있을 거야, 난.
근데 회오리 사라졌는데?
끝에. 계속, 저 계속 제 끝에!
회오리 없잖아. 아야! 뭐 끝에 있었는데 움직였잖아. 뭐 kick got to one of the corner, close in 이랬었다.
하나. 여기가,
야, 먼저 와, 먼저.
여기에서 어떤 색깔이 떠, 사라져요.
어.
어, 제 혼자밖에 안 남았어.
저 혼자밖에 안 남았어? 지금 회오리 있는 거야 또?
아니, 헤어리가 아니라 여기 내 쪽에서 한 개, 한 개가 떨어지는 거예요.
아, 선택을 해야 돼? 어.
봐봐요. 아까 저게 사, 저게 사라가, 사라져서 야, 얘가 여기 왔잖아요.
어. 어, 그쪽으로서? 어, 다.
야, 왜 너 졌어? 뽀뽀하는 느낌인데? <laughs> 여자, 여자한테는 남자한테는 뽀뽀했어.
우와. 어, 여자끼리 뽀뽀했어. 우와우.
남자랑 같이.
야, 남자랑 뽀뽀하면 상관없는데 여자끼리 뽀뽀하면 어떡해, 나는.
얘나, 얘, 어차 이상한 여자애.
우와. 아유, 조심해라, 바나나 탄다.
바나나 안 터져요.
근데 바나나 왜 왔어? 야, 레저 온다, 레저. Quick, go to the hole in the wall. 그렇지.
아, 아빠 왜 저 누워서, 누워, 누워서 살아났는지 알겠어요.
왜?
왜냐면 밑에 구멍이 있어요.
아.
밑에 구멍이 있었단 말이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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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도 밑에 구멍이 총 다들 죽었고 나밖에 안 살아있었어.
어, 눌러. 아, 저희도 샀네. 뭐야, 뭐야, 이거?
와, 나 뚱뚱해졌어. 안 돼.
들어가면 더 뚱뚱해지는 거야?
아니요, 얘처럼 날씬해져요.
어?
랜덤이에요, 그거.
아, 랜덤으로?
와.
어, 왜 그래?
와.
Don't move네. 움직이면 안 되네.
아니. 어, oh yeah, 내 몸으로 다시 돌아왔다. 나 날씬해지고 싶었는데.
이건 뭐야? 선택해야 돼?
옐로우, 옐로우! 여기 옐로우라고 써져 있죠?
어.
음. 우, 거기 가면 안 돼.
뻥!
뻥! 터져버렸고. 제가 눌렀습니다. 포탄!
폭탄 밀어!
포탄 민호, 포탄 민호.
저희가 밀어옵니다.
고마워, 너, 너 저 착한 애다.
어, 대신, 어?
눌러, 예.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 어?
싫어.
The taker is more 그런 뭐 나왔는데?
안녕, 바나나. 냠냠냠.
아, 바나나면 바나나 먹는 거야?
예.
자, 그거 끝났다. 쓰나미 incoming이다.
쓰나미, 쓰나미, 쓰나미.
이게 마지막이다. 자, just touch song이다.
쓰,
삼십 분 남았다. 아니, 삼십 초.
쓰나미만, 쓰나미, 쓰나미만.
삼 초 남았. 그래, 쓰나미만.
Oh yeah. 쓰나미가 지나고.
점프. 오. 이제 친구들 인사 끝나. 다음에 보자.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